십구 절에서 이십 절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안에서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이 진리 안에 속해 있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의 이 마음이 그 자신 앞에서 우리는 확실할 것이다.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고 진실 안에 거하게 된다면 우리는 이 진실 안에서 우리가 진실, 진리, 진리 안에 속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진리! 어려운 거 아니죠? 영원히 변치 않는 거죠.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은 뭐예요? 있는 거죠. 없는 것은 변하죠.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마음은 우리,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음은 주님 앞에서 확신할 것이다. 진실은 주님과 통한다. 진실은 주님과 통한다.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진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이 뭐예요? 실제잖아요. 실제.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십자가에 죽었고 정말 부활했어요. 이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십자가에 죽고 정말 부활한 것처럼 나와 여러분도 정말 죽었고 옛사람은, 자기 중심은 예수 생명으로 정말 살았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왜 그럼 여기서 믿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은 이미 과거 역사적 사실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나와 여러분 어때요? 역사적 사실이 못 됐어요. 늘 내가 살아나요. 어떤 내가 내 맘대로 살고 싶은 내가 살아나요. 그러니까 어때요? 늘 믿어야 돼요. 아, 나 죽었지. 왜 죽었는데 내가 살아나지? 아, 나는 예수 생명으로 살았지. 왜 내가 예수 생명으로 살았는데 예수 생명이 아닌 내 중심으로 살라 그러지? 이, 이것을 이해하고 날마다 죽이고 날마다 살려야 돼요. 이십 절. 왜냐하면 만약 그가 우리의 이 마음을 잘못을 지적한다면 그 하나님은 매우 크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는 우리에게 이 마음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지적한다면, 예수 믿는 사람은 늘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을 지적 간섭해야 돼요. 간섭해야 돼요. 그걸 느껴야 돼요. 또한 간섭한다면 이 지적은 온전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나와 여러분 간섭하면 아멘하고 고맙게 여기고 감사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온전하고 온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전하고 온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거룩하게 하시려고 세속에서 불러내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물들어 가졌던 습성을 광야에서 제거하고 새롭게 했듯이 세속에서 교회로 불러내어 세속의 습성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세속의 습성 중에서도 거짓을 제거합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제일 주의해야 할 것, 제가 생각하는 것은 거짓이 드러나면 그거 제거하는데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세속이 마귀에게 사로잡혀 거짓의 노예로 살면서 이제 교회로 불러냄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 거짓을 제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마음을 아시고 이를 바로 세우게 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거짓이 없는 진실한 마음입니다. 아멘입니까? 이렇게 해서 이십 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면 세상 재물이 있다면 돕는 마음으로 말씀의 간섭에 온전해져야 한다. 온전해지자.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